근데 지금 이제 출산 준비를 하시고 아이를 가지시려고 노력하고 아니면 임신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면은 꼭 좋은 태몽 꾸셔가지고 예쁜 아이, 건강한 아이, 아이 낳아가지고 예쁘게 잘 자녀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몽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네.
일단 태몽에 대해서, 태몽이 무엇인지, 그리고 일반적인 꿈이랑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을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솔직히 꿈이란 거는 예지몽이죠.
음.
무당들도 꾸는 뭐 선몽, 일반 사람들이 꾸는 거는 뭐 예지몽, 뭐 길몽, 흉몽 막 많잖아요.
네. 음. 네.
솔직히 다 예지몽에 속해요. <clears throat> 예지몽에 속하는데 태몽이라는 거는 솔직히 아이를 누군가 가진다, 집안에서 내가 갖든 아니면 내 뭐 동생이 갖든 위로 뭐 누군가 친인척이 갖든 하면은 솔직히 태몽이라는 걸 안 꿀 수가 없어요.
음. 음.
꿔요, 백 퍼센트.
음.
누군가는 꿔줘요.
음.
꼭 내가 안 꾸더라도 남이 꿔주는 게 태몽이거든요.
네.
지인이라든가 내 가족이라든가 누군가는 꿔줘요. 그래서 이 아이가 여자인지 남자인지 솔직히 되게 신기할 정도로 꾸게 해주는 꿈이죠.
음. 네.
그래서 이런 태몽들을 많이 꾸세요. 임신하신 분들을 보면은.
음. 네. 그러면 이게 태몽을, 태몽 말고 이제 좋은 꿈 같은 것들 있잖아요.
길몽.
네, 길몽 같은 것들은 말하면 안 된다. 그 날이 지나기 전까지 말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길몽을 꿨을 때 저도 입을 다물죠. 신랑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아, 진짜요?
원래 꿈은 좋은 꿈을 꾸면 입 다물라 그래요. 그 기운이 깨진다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왜 길몽을 꾸고서는 막 로또 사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사지 말라 그래요.
어, 그래요?
오히려 그걸 돈 주고 샀기 때문에 그 꿈은 이미 깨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 그렇게 길몽 꿨다고 솔직히 로또 사면은 너 누구나 다 로또 됐겠죠.
음,
그럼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냥 로또가 되는 사람들은 뭐 조상에서도 도왔다 그런 얘기도 하지만 그냥 그 사람의 그날의 운이에요.
음, 음, 음. 그러면 이 태몽도 남한테 말하거나 하는 게 안 좋을 수도 있나요?
네. 아, 그렇진 않아요. 주변에 누군가가 뭐 임신해서 아이를 가졌다 하면은 어, 이런 꿈은 진짜로 태몽인 것 같은데 하면은 얘기해주면 좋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원래 태몽이라는 건 딱 한 번만 꾸지 않아요.
네.
내가 꾸기도 하고 남들이 꾸주기도 여러 번 꾸기도 해요.
아, 진짜요?
어, 그래서 태몽은 딱 한 번만 보진 않아요.
어, 아, 그러네요. 그러면은 주변에 이렇게 꺼지, 꽂으시는 이렇게 대신 태몽을 꾸는 경우도 막 종종 있나요?
많죠.
어,
정말 많아요. 뭐 어머니가 꿔주든 내 자신이 끼든 꾸든 아니면 내 신랑이 꾸든 아니면은 내 친인척이 꾸든 아니면 내가 친한 지인이 꿔주든 야, 이거 네 태몽 같아 하면서 얘기를 많이 해주죠.
음, 음, 어. 그렇다고 하면은 대성하는 자손의 태몽이 있다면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네. 꿈에는 종류가 진짜 너무 많아요. 뭐 아들 꿈이라면은 큰 동물, 호랑이, 뭐 곰, 아니면은 뭐 사자, 코끼리, 뭐 돼지, 막 동물 꿈도 꾸고요. 보석 꿈, 뭐 금은보화, 뭐 예쁜 보석, 뭐 아니면은 꽃, 과일, 뭐 너무나 사물적인 거랑 뭐 아니면은 우주 꿈, 해, 뭐 달, 뭐 아니면 큰 웅장한 나무, 막 이런 걸 너무 많이 꾸는데, 솔직히 아들 꿈, 여, 뭐 딸 꿈이 나눠져 있기는 해요.
음. 네. 음.
하는데 뭐 제일 좋은 꿈은 솔직히 용꿈이라고 하죠.
네.
용꿈.
용꿈.
용꿈이 태몽 중에서 제일 좋은데, 이 용이, 이게 용꿈을 꾼다고 해서 솔직히 꼭 남자가 태어나진 않아요.
네. 어.
용꿈을 꿨는데도 여자가 태어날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왜 삼, 삼신할머니가 애기 성적, 성별을 확 바꿔버렸네 뭐 그런 얘기도 우스갯소리를 어른들이 막 하시곤 하잖아요.
네네네.
원래 붙여있던 거 뛰어나버려서 딸이 나왔네 막 이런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솔직히 제일 좋은 꿈은 솔직히 용꿈이죠.
음. 음.
용이 뭐 내 치마폭으로 갑자기 확 뛰어들어서 내가 용을 치마로 받는다든가, 아니면 용이 같이 내가 용을 타고 뭐 하늘을 날아다닌다든가, 막 이런 꿈들이 진짜로 태몽 중에서 되게 파워가 있고 좋은 꿈이죠.
네. 어.
솔직히 용이 만약에 내 치마폭으로 확 달려들어서 용을 내 치마로 잡았다 한 거는 솔직히 딸 꿈인 경우가 많아요. 근데 딸이 나왔지만 아들이 아니라 딸이라고 실망할 수도 있지만, 딸이 남자 성격처럼 대차고 커서는 장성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어. 음. 음.
만약에 용 위를 내가 올라타고 용을 날아다니면서 탔다.
네.
아들인데 나중에 커서 지위가 높은 고위직에 있거나 아니면 승승장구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거든요.
음. 네.
그 꿈에 따라서 이게 다 틀려져요.
어. 음.
돼지 꿈도 큰 돼지가 나오면은 남자라고 하지만 작은 애기 돼지들이 나오면 여자라고도 해요.
아, 진짜요?
과일도 이쁜 과일이 이렇게 보였다 하면은 딸 꿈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홀수면 아들이라고 짝수면은 여자라고 그래요.
어, 그렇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르구나.
그리고 꽃이 짜잘하다 하면 여자라고 하고 꽃이 크다 하면은 또 남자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꿈이 해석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성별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이 꿈을 꿨다고 실망할 게 아니라 그 꿈의 내용에 따라서 이 아이의 모습이 정말로 예쁜 자손을 낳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꿈의 사-, 형태에 따라서 이 아이가 대찬 아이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소심한 아이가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그 꿈에 따라서 이 아이의 성별, 그 다음에 성격, 그 다음에 얘가 컸을 때 얘 운명이 어떻다, 이런 게 다 약간씩은 비치기도 해요.
아. 음. 네. 음.
하기 때문에 꿈을 얘기하자면은 너무 한도 끝도 없어서 이거를 딱 어떤 꿈이 제일 좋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음.
이런 꿈을 꾸는 반면에 아니면 뭐 복숭아, 아니면은 뭐 감자, 아니면 고구마, 아니면 가위, 뭐 야채 같은 이런 꿈으로도 꾸기도 하기 때문에 그 꿈에 따라서 해석이 다 틀려지기 때문에 이게 제일 좋은 꿈입니다라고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려요.
네. 음. 아, 진짜요?
꿈은 풀이를 해봐야 돼요. 그리고 꿈도 꿈이지만 이 지금 만약에 대부분 아이를 갖는 게 엄마잖아요.
네.
엄마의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 집안의 환경에 따라서 아무리 좋은 꿈을 꿨어도 이 아이가 그 환경에서 이렇게 자면 이렇게 대성할 아이가 그렇게 못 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분의 집안 환경과 놓여진 상황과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꿈풀이를 해석해야 돼요.
음. 음. 어.
그래서 이거를 이게 좋습니다, 저게 좋습니다, 저는 딱딱딱 집어서 얘기를 못 해드리겠어요.
음.
사람한테 다 맞춤식의 꿈풀이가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게 좋은 꿈입니다라고는 얘기는 안 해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출산을 앞두고 계신 이 부모님들, 예비 부모님들 있잖아요.
네.
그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뭐 요즘에 진짜 인구가 감소가 됐어요.
음.
많이들 출산을 안 하시죠. 근데 지금 이제 출산 준비를 하시고 아이를 가지시려고 노력하고 아니면 임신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면은 꼭 좋은 태몽 꾸셔가지고 예쁜 아이, 건강한 아이, 아이 낳아가지고 예쁘게 잘 자녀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